선생님 여기 손님 많죠? 이렇게. 그쵸? 아니 저 여기 먹어보고 맛있더라고요. 다른 데 안 가고 여기에 가끔 들려서 오는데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또 올게요. 감사합니다. 샀어. 우리 동네에서 내 생각엔 여기가 가장 맛있어.
오늘 뭐 하는지 알 것 같네요.
대망의 그날이에요. <laughs> 내가 생각하는 맛있는 붕어빵 일단 바삭해야 되고 겉바. 그리고 여기 반죽이 얇아야 돼. 그리고 어,
어, 김 나는 거 이거.
아, 맛있겠다.
또 팥이 너무 달면 하나 먹고 좀 속이 아파. 담백하게 달고 그리고 반죽이 좀 얇게 바삭하게 된데 되게 좋아하거든요. 음. 항상 나와크는 촬영해서 바로 못 먹어서 미안해. 이게 굽는 게 또 기술이야. 이거 봐봐. 이 반죽이 거의 종이장 같아. 그러니까 막 하나 먹어도 부담 안 되는 그런 반죽과 팥소의 그 배합인 것 같아.
전화해 보셨다고요?
그 얘기는 가서 할게요. 힘들었어, 힘들었어. 가요. 아까 우리 붕어빵 맛있었죠? 네. 그 맛 그대로 기억하고 그 연장선에서 비슷하게 집에서 만들어 볼 수 있는 붕어빵을 지금부터 내가 보여줄 거예요. 기술 전수예요. 아니 사실 붕어빵을 우리가 작년부터 좀 고민해 보지 않았어요? 붕어빵 유행이 정말 열풍이었을 때. 근데 이렇게 몇 번 만들어 봐도 사실 붕어빵은 그 밖에서 사 먹는 그 맛하고 집에서 일반 밀가루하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드는 거하고 분명히 차이가 있고, 아이 그래도 사 먹는 게 맛있지 하고 넘겼다가 이게 아무 생각 없이 이 봉투를 이렇게 이렇게 보다가 어... 사업 문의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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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 <laughs> 그래서 그래 모든 건 다 궁금증에서 시작이 되는 건데, 그래서 직접 전화를 했어요. 붕어빵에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붕어빵 장사를 하시는 사장님들이 쓰시는 재료도 주문을 해봤어 우리가. 아 일반 밀가루 반죽하고는 어떠한 차이가 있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실험적으로 이제 좀 해본 거예요. 그리고 막 이제 브랜드 찾고 막 커뮤니티 들어가서 뭐 어떤 브랜드로 이렇게 쓰면 집에서 비슷하게 만들 수 있다라는 거를 막 이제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 그러다가 가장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획기적인 방법이라기보다는 좀 꿀팁들을 좀 찾아냈어요. 그래서 오늘은 감히 말씀드리지만 가정용 붕어빵 마스터 클래스. <laughs> 뭐 배합에 있어서 대단한 것도 아니고 저희가 쓰는 게 뭐 엄청난 것도 아니고 시판에서 파는 브랜드들을 많이 써보고 어, 요렇게 요렇게 요거를 쓰니까 좀 괜찮다라는 그 꿀팁을 드릴 테니까 어, 이번 편은 좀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붕어빵 시작해 봅니다. 화이팅! 고맛 그대로 기억하고.
이제 재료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공표 붕어빵 믹스예요. 이거 뭐 피피엘을 쓰면 좋겠는데 <laughs> 피피엘은 아니고 붕어빵 믹스를 쓰는 게 가장 보편적으로 좀 쉽게 가정에서 만드는 그 재료라 우리도 선택을 했고, 버터에 대한 얘기를 좀 할 건데, 버터를 써보니까 조금 더 바삭한 느낌이 덜한 부분이 있어서 풍미감은 엄청나게 좋은데, 그래서 이거를 또 어떻게 잡을까 생각을 해보다가 우리가 예전에 비건 칩 만들 때 그 느낌을 기억하고 있어서 이번에도 melt를 한번 써봤어요. 이게 비건 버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거 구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마가린 써보셔도 될 것 같고, 그 마가린이 주는 그 바삭하고 특유의 그 깨물었을 때 맛이 있어. 우리가 아는 그 기억하는 맛. 그래서 우리는 요거 두 개를 쓸 거예요. 그리고 옥수수 전분을 쓸 건데, 그 이유는 좀 쫀쫀하게 만들려고 해서 요 재료를 잡아봤어요. 필요한 건 요건 사셔야 돼요. 이거는 가정용으로 한 만 원대였나? 만들어 봅시다. 오네가이시 잘 부탁해요. 물, 비건 버터, 전분. 그래서 보통 붕어빵 믹스 여기 뒤에 레시피가 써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물만 넣어주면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그대로 따라봤는데 뭔가 한 이 퍼센트 이거 좀 더 맛있게 나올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해서 조금 더 추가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꿀팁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네, 괜찮을 것 같아요. 많이 묽죠. 이렇게. 이거는 거품을 섞는 게 아니기 때문에 막 그렇게 빠르게 많이 저어주지 않아도 되고, 그냥 풀릴 때까지, 잘 섞일 때까지
묵네요.
묽어요. 그러니까 묽어야지 반죽이 굉장히 얇게 샥 하고 음, 바삭하게 이제 구워지겠죠. 이제 반죽은 너무 쉽게 끝났고, 대신 요, 요 배합 만들기까지가 쉽지가 않았는데 잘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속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람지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단 걸 원체 많이 먹어보고 또 만드는 작업을 가진 친구들이라 아이러니하게 우리가 생각보다 그렇게 단 걸 안 좋아해. 그래서 그 팥도 너무 단 팥보다 이게 팥이 맛있어야 되는데 해서 막 찾았어요. 근데 우리 사무실에서 멀지 않은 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추천하는 팥을 판매하는 또 카페가 있더라고요. 근데 우리는 온라인에서 사기는 했는데 이게 소적두라는 팥 앙금이에요. 저당. 어, 요걸 써보니까 요 배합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기본적으로 쓸 거고, 그 길거리에 요즘 이제 호두도 넣고 맛밤도 넣는 분들이 많으시다고 해서 맛밤이랑 호두 조금 준비했어요. 김치볶음밥 가져왔어. 그래서 이것도 넣어볼 거고, 뭐 달걀도 하나 넣어볼 거고, 그래서 우리만의 좀 재미난 그 붕어빵을 만들어 보려고 여기 속재료 준비했는데, 기본적으로 가장 필요한 팥앙금 이거 먼저 시작을 할게요.
바쁘시네요, 이분이.
네, 원래 사장님은 바쁜 거예요. 위생 체크하고. 아, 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오셨어요.
저 처음 봤는데.
<laughs> 소문 듣고 오셨나요?
근데 이게 그런 얘기도 있잖아요. 붕어빵 집에서 파는 거는 불이 좀 세니까.
시판용하고 똑같지는 못하겠지만 가장 근접하게 만들어 볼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게 또 우리 채널의 목표니까. 오, 맛있겠네. 좀 더 구우세요.
또 발라요?
음, 바삭바삭하게. 키포인트는 여러 번 발라서 최대한 그 유지를 반죽에다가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바삭바삭하게.
오,
오, 맛있겠다.
얘는
꼬리가 덜 자랐어.
이건 내가 서비스로 줄게.
애기 붕어.
서비스,
아,
<laughs>
와.
한 마리,
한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하나 서비스로 주신다 했어요.
어요요, 작은 거.
서비스.
얘는 반죽이 넘쳐는 세 마리. 네 마리.
네 마리.
어, 이제 쫙 나열해서 계속 만들 거긴 한데, 원래 붕어빵은 갓 구워져서 먹을 때 가장 맛있잖아요.
제일
그래서 우리는 만들어 봤지만 다 같이 냉정하게 평가를 해줬으면 좋겠어. 여기 보면 어, 많기도 하고 반죽이 얇고.
사실 진짜 많은데? 음, 음, 어?
맛있다. 반죽 진짜 얇고.
오,
맛있어. 인정? 바삭하죠?
바삭하네요, 진짜?
음.
사실 원래 사서 하면은 팬케이크 같은 느낌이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걸 고민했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 맛 가지고 안 된다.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아요?
음,
나도 만족도 꽤 높고.
어, 이 정도 인정입니다.
인정, 인정?
이거 그대로 밖에서 먹으면 똑같아.
그치, 그치. 충분, 충분.
음.
음.
I remember the
장어 껍질 해야 돼요.
김치볶음밥은
days, all those years ago that never fade away. And I remember your face. When you hit the ground, I can recall the time and place.
네, 아.
어, 이것도 잘 나왔네.
음.
이게 이게 더 잘 나온 것 같은데 아까보다?
원래 두 번째, 세 번째 이렇게 가면 갈수록 더 잘 되는 거예요, 붕어빵.
아, 진짜로?
왜냐면 팬이 이제 달궈지잖아요.
그럼 막 백 번째 하면 진짜 잘 나오겠네.
그러니까. 그치. 백 번째 손님은 이제 거의 로또지.
아,
The things we knew were made of gold.
이렇게요?
우리 손주에게.
As the world moves on, time sings.
어, 김치볶음밥이 너무 맛있게 돼가지고 그냥. 나 할머니 되면 잘할 것 같아. 할미가 말이죠, 여러분.
The clock strikes one, the memory lives
오,
오,
just as it stood, like a quiet
담았어요.
맛있겠다.
Shadows of that time are cast beneath the streetlight beam.
어, 수영을 지금 무시하는 거야, 수영?
As the world moves on, time sings a song.
올리브 오일 붕어빵인가요?
Don't cry, don't cry. As the days move along, you can remember their song. Oh, I remember the days.
이제 네 가지를 만들어 봤고 네 가지 bon appétit 할게요. 뒤에서부터 bon appétit. 요거는 계란.
And I remember every face.
음, 계란 후라이가 반죽에 맛있게 들어가 있는 느낌이야. 요거는 그냥 간식으로 되게 맛있을 것 같아요. 팥반죽. 오, 팥반죽 맛있네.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난 견과류 좋아하니까. 음, 아까 먹었던 계란 맛이 잊혀졌어. 둘은 지금 김치볶음밥 표에서 때 진심인데 나는 팥반죽. Bon appétit. 여러분의 집에, 우리 민수님들 집에 맛있는 김치볶음밥 있다면 맛있네. <laughs> 음, 배고플 땐 이게 딱이네. 일단 기본적으로 반죽이 맛있으면 사실상 속을 넣는 건 무궁무진하니까 우리 민수님들한테 집에서 또 한번 겨울에 만들어 볼 수 있는 재미난 베이킹, 사실 베이킹이라고 할 수 없지만 어쨌든 맛있는 스낵, 간식거리의 메뉴를 드렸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꼭 만들어 보시고 또 맛있고 또 행복하게 만나요. 음, 음, 분복을 많이 넣어야 돼.
그러네.
터질 때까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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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튼실한 걸로.
그래서 약간 누룽지가 될 때까지.
음.
음.
근데 반죽.